속업을 하고요. 이스 그냥 쓰고 면역을 다 벗겨내고, 아곤 턴을 먼저 올렸기 때문에 얘가 추가 턴을 안 받는 거구나. 도도미가 턴이 조금 더 빨라서 먼저 가가지고 먼저 잡았고요. 때렸고, 이세리아가 이스로 여기 월강 리디카 쿨초를 한 번 더 해줬고요. 요런 원리로, 그렇죠. 기존에 있는 친구들이 더 빨리 턴을 잡을 수도 있죠. 이렇게 써서 리카드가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때리고요. 아, 얘 도도, 어휴, 이거 뭐 쿨이 계속 와. 약간 사기덱 아니에요? 턴 사기덱 아니야 이거? 자, 신상환님께서 보내주신 불신자 리디카 영상 제보입니다. 이거 나오자마자 지금 나온지 이틀밖에 안 됐는데 벌써 뽑아서 육성 육각을 해주셨고 스펙도 짱짱하게 맞춰주셨어요. 파멸, 그리고 요거는 스펙 그냥 좋은 거 달아주신 것 같고, 공격력은 4500에 풀스작 해주셨고, 초상화, 치확 73%, 치피 308%, 요 정도면은 거의 종결템으로 맞추셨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엄청 세게 맞추셨고, 리디카 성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천천히 볼게요. <clears throat> 조합은 이세타마가 아니고 이세토미, 여기 보라츠로 선턴 잡아서 올리고요. 이스 쓰고, 생각보다 약한데요. 이스를 썼는데 턴 연계가 안 되네. 왜 안 되지? 100%가 아닌가? 네, 점수는 챔피언 1 레전드 구간이다. 거의 레전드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또 써 이거를? 이세리아가 이 쿨초를 해줬구나. 요렇게 쓴다고? 좋은 것 같은데? 자, 다시 한번 볼게요. 영상 제보를 많이 주셨는데, 원리를 좀 보면서 속업을 하고요. 이스 그냥 쓰고 면역을 다 벗겨내고, 아곤 턴을 먼저 올렸기 때문에 얘가 추가 턴을 안 받는 거구나. 도도미가 턴이 조금 더 빨라서 먼저 가가지고 먼저 잡았고요. 때렸고, 이세리아가 이스로 여기 월강 리디카 쿨초를 한 번 더 해줬고요. 요런 원리로, 그렇죠. 기존에 있는 친구들이 더 빨리 턴을 잡을 수도 있죠.
이렇게 써서 리카드가 이렇게 해서 한 번 더 때리고요. 아, 얘 도도, 어휴, 이거 뭐 쿨이 계속 와. 약간 사기덱 아니에요? 턴 사기덱 아니야 이거? 자, 요런 덱인데 영상 제보를 많이 받았는데, 자, 요런 느낌의 덱 계속 한번 봅시다. 영상 6개 있는데, 레전드 구간에서 이름이 다 익숙하신 분들인데 아무튼 유명하신 분들을 월광 리디카로 이렇게 조합을 해서 때리고 있다. 이스 반격 무시 때문에 월광 캔이 무섭지 않죠? 하지만 얘 벨로나는 때린다는 거. 월광 캔 저격인데 이거. 영상이 조금 짧아요. 되게 시원시원하고 짧은 공덱이네요. 성능은 아직 모르지만 꿀잼이다. 영상들이 대략 한 1분 컷이에요. 그리고 턴을 계속 가져가니까, 예, 막 턴을 가져가고, 이 턴 내려가는 거 보이세요? 막 턴 가져가고 도도미 치명 터지니까 도도미 턴 가고 막 보조형 라치 턴 올라가고 막 난리 났어요. 혼자서 막 때리는, 이거 너무 좀 사기 같은데 이 조합이? 이거 머리 되게 잘 쓰셨다. 턴을 안 주는데 이거, 이것도 거의 1분 컷이에요. 원리는 똑같아요. 근데 각종 지금 아레나에서 유행하고 있는 각종 방덱들을 상대로 그냥 거의 이세타마 원턴 하듯이 원턴 하고 있죠. 이렇게 짜서. 자, 지금 월광 리디카 떡상하는 소리 들립니다. 지금 바사르가 할 수 없는 걸 지금 해주고 있어요. 야, 이 카일론을 이거 불신을 이거 뭐냐 불사를 띄우고 월광 리디카가 또 해제한 다음에 잡아버리고 있죠. 지금 각종 상황을 다 만들고 있어요. 딜량 자체도 막 세진 않은데 두 번 때리니까 곱하기 2가 돼서 엄청 세 보이고요. 예, 두 번 때리니까 막 세 보이네. 다 녹이네. 불사도 녹여버리고 또 때리고. 막 그냥 재밌어요. 신기하다. 요런 덱이면은 아레나 질게임 할 수 있겠다. 1분 컷으로 막 레전드 구간 빨리빨리. 어휴, 유명하신 분 아레나 예전에 순위권 하셨던 분들을 막 그냥 잡고 있어요. 되게 쉽게. 이 거의 사기적인 수준인데 이거는 1분 컷 한다고 요런 덱들을. 집빌 덱은 거른다고요.
그쵸. 집빌든 집빌 카운터는 따로 있으니까 집빌 덱은 거르고 집빌 아닌 덱만 잡고 있어요. 아티팩트는 아까 그 초상화 끼고 계셨어요. 어우, 이거 시원시원하네. 아주 시원시원하네요. 여기 릴리아 손자 남아서 저거 쓰고 있는데 그거 의미가 없고. 거의 1분 컷이에요. 1분에서 1분 10초 사이로 지금 다 잡고 있는데, 요런 덱들 영상 제보가 6개라서 6개 다 틀어볼게요. 보라츠 고서, 이세리아, 사쉐, 또미, 월야의 꽃. 사세를 끼고 있어가지고, 계속, 예, 사세가 있어가지고 턴 수급이 빨라요. 월켄이 이제 무섭지 않죠? 때리면 되니까. 이건 30초 컷이네. 이거는 그냥 머리를 잘 쓰셨다라는 말밖에 <laughs> 할 말이 없는데요. 월강 리디카 좋은데요? 이렇게 보니까 4세 10강이에요. 풀강도 아니고. 이거 에픽세븐 고인물들 중에 능력자분들이 좀 많아요. 예전에 월캠 방덱도 그렇고, 혈카 타위인 조합도 그렇고, 능력, 어떻게 이렇게 이 조합을 어떻게 생각하셨을까? 이세리아가 4세 끼고 계신다네요. 당연히 레전드급이기 때문에 스펙은 거의 종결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다른 스펙이 없는데, 이렇게 봤고, 리디카는 아까 초기에 봤는데 요 정도 스펙, 지금 오신 분들 공격력 4500, 속도는 없고요. 보조형 라치가 올릴 거니까. 그리고 치명피해 388, 효과 적중이 38인데 생각보다 잘 터지네. 효과 적중이 낮은데도. 이렇게 못 따라 <laughs> 스펙이라고.
사세 중복이 안 된답니다. 아, 집빌이 너무 많아요. 예, 집빌은 직빌 나름대로 공략할 수 있는 덱들이 많으니까 혈카 덱도 있고. 스펙을 못 따라요. 어쩔 수 없죠. 레전드권에 계신 분이니까 영웅뿐만 아니라 스펙도 레전드니까. 파티 구성이 월강이 이미 거의 다 있으신 분이에요. 또 아무튼 감사합니다. 이렇게 리디카 잘 봤습니다. 좋은 것 같아요. 저 월강 리디카 나온 거 보고 별로, 에이, 별로네 했는데 이렇게 조합한 거 보니까 좀 좋아 보이네요.